안녕하세요, 누군감자입니다. 이번에 실험적으로 티티에스를 추가해봤는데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 등을 차지하게 된 무기는 마이나수라입니다. 기본적으로 추가 데미지 십 퍼센트가 달려있고 여러가지 스킬들의 변화가 생기는데 먼저 리기검술의 분신이 생기게 됩니다. 기존 리기검술은 콤보수가 육까지 올라가지만 마이나수라를 끼면 콤보가 팔까지 올라갑니다. 또한 기본 리기에 비해 데미지도 두 배가량 늘어나며 보다 멀리 있는 적까지 커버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단공참과 맹룡 단공참, 환영검무의 타수가 증가하며 리기와 같이 콤보가 증가하며 데미지도 상당히 오릅니다. 또 발도의 X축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지는데 이를 이용하면 기간틱 런처 이후 잠깐 기다렸다 쓰면 멀리 있는 로봇을 바로 처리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면 분명 좋은 무기는 맞으나 레바의모험 주 컨텐츠인 대망의 탑 특성상 다수의 적이 많이 나오는데 다수 상대로 강한 제라드의 검이 효율이 너무 좋아버려서 사실상 상점템한테도 밀리는 범부 취급을 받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거의 기록 차이가 사십에서 오십 초가량 밀립니다. 다만 스토리 모드 성능은 뛰어나 아예 쓰레기 무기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손맛이 상당히 좋아요. 삼 위는 프로스페로가 차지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추뎀 십오 퍼센트가 달려있고 작열탄이 데미지가 더 센 냉동탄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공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아이스 니들이 생기고 몇몇 스킬의 빙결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해당 스킬로는 평타 마지막 탄, 라이징 샷, 크로스모어, 네이팜탄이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상당히 호불호가 갈리는 요소라 볼 수 있습니다. 냉동탄은 이름부터 냉동이면서 빙결 상태의 적을 녹여버리는데 작열탄을 상시로 켜야 하는 스핏 특성상 아예 의미가 없는 수준이고 오히려 적의 패턴이 더 불규칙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또한 라이징 샷의 바운드 양이 줄어들며 적을 모으고 패야 되는 스핏에게 크로스모어의 빙결은 사실상 최악의 시너지. 네이팜탄은 쓸만하긴 한데 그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보면 쓰레기 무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냥 단순 무식하게 딜이 세서 스핏 원탑 무기는 맞습니다. 여담으로 프로스페로를 끼면 다른 직업군들도 익스플로전의 이펙트가 냉동탄으로 바뀝니다.
이 위는 디스트로이가 차지했습니다. 일단 추뎀 십 퍼센트가 달려있고 평타의 사거리, 탄속, 관통력이 증가합니다. 근데 버그인진 모르겠는데 마지막 탄은 적용이 안됩니다. 또한 헤드샷과 웨스턴 파이어도 사거리와 데미지가 증가하며 데스바이 리볼버가 강화됩니다. 멀티 헤드샷도 탄수가 세 발 증가하는데 솔직히 speedrun에서 쓰는 일이 없어서 저도 지금까지 몰랐. 무엇보다 디스트로이의 핵심은 바로 이 영 점 이 퍼센트로 즉사입니다. 말 그대로 때릴 때마다 영 점 이 퍼센트로 적을 즉사시키고 이를 이용해 슬마검 삼 초 컷, 헤드레이 삼 초 컷 같은 기이한 기록이 나오기도 합니다. 운에 따라서는 압도적 영 tier까지 갈 수 있는 무기지만 평균점을 생각해 이 위로 배치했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마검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추뎀 사십사 퍼센트라는 말이 안되는 수치를 가졌는데 이는 페페사의 마이너스라를 껴도 칠 퍼센트가 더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프렌지 평타가 흑염검으로 바뀌고 공격 시 사십사 퍼센트로 툼스톤을 발생하는데 이게 문제는 툼스톤을 맞으면 사십사 퍼센트로 툼스톤이 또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대만 쳐도 이론상 무한동력 툼스톤이 가능하게 됩니다. 또 피격 시 사십사 퍼센트로 썬더볼트를 발생하는데 이게 너무 세서 오히려 빨리 깨기 위해 상대 공격을 다 맞는 빌드도 나옵니다. 그냥 진짜 미친 깡체급 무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레전드 무기 top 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최애 무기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